시작!
Go!
잖아. 어때?
못할 것 같아?
어, 봐봐, 저거 너무 좋다.
시작!
오늘같이 좋은 날.
흔치 않아, 흔치 않아. <laughs> 우와, 와, 아침 view 진짜 좋다. 날씨도 진짜 좋아. 저기 되게 분위기 있어 보여. 진짜 좋아. 런던에서의 첫 번째 날. 시작!
Go!
이게 숙소 1층에 스타벅스 카페가 있어서 아침에 커피 좀 먹고 출발하려고요. 엄청 많이 뿌려주네.
너 단 거 좋아하잖아. 오, thank you.
Stop there.
Yeah, thank you.
아이스, 둘 다 아이스라고 해가지고 아이스로 좀 했더니. 어.
근데 카라멜 시럽을 엄청 많이 뿌려줘갖고.
너 단 거 좋아하잖아. 어때?
개달아.
개달아? 그래도 단 거, 쓴 거보다 단 게 낫지 않아? 부지런하는군.
근데 지금 시간 우리
한국 사람이 제일 부지런함.
엄청 9시 11분입니다. 밖에 날씨가 진짜 좋아.
사람들이 다들 움직이나 보다.
출발. 바람이 좀 분다. 봐도 봐도 안 질린다, 이거. 맨날 맨날 봐야지. 근데 바다가 똥물이야, 똥물. 진짜 웅장하고 너무 예뻐.
저기 버스를 가야겠다, 저쪽으로.
날씨도 진짜 좋고.
영국 날씨라고 누가 생각하겠어?
소스 귀여워. 뭐라고 다 찍어.
그거 빼고 찍어.
와우.
더.
멋있어,
그러니까. 멋있다. 갑니다. 으짜. 와.
어, 대성당.
가자.
이게 어차피 이게 대성당이잖아.
어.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야, 저기 위에 사람이 있어. 토할 것 같아.
파이브 가이즈 오픈 시간 좀 남아서 여기 구경하다가 갈 겁니다. 젤리도 있어.
4개에 10파운드야.
어떤 게? 그리고 오, 파랑색?
4개 중에 하나 있는 거니까 저걸로 해.
그래, 이렇게 3개. 가자. 바이바이.
이거다 너 이거 있어.
소세지 먹을 거야?
이런 거는
나 이거 먹어봐야지.
요거트네.
이거 먹어봐.
그래놀라 요거트 같은 것도 어.
요거트야?
하나 먹을래?
어, 요거트?
어.
그래, 요거트 하나 먹자, 이거.
이거 그래놀라
어.
5 베리.
이거 하나 꺄.
어허.
트리플 소시지.
과연 맛은 어떨지. 나는 치즈 마카로니.
야, 이거 어차피 빵이 시아버터여가지고.
완전.
맛있다.
맛있어.
이거 원래 외국 게 더 싸. 빨대 보니까 막 올라오네. 괜찮지?
이렇게 다 해서 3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저기 얘기가 저거.
지금 런던아이 크루즈 타러 가고 있습니다. 팔이 짧아서 <laughs> 자기 잘리네. 찍고 나왔어.
Waterloo. Doors will open on the right-hand side. Change for the Bakerloo, Northern and Waterloo.
엄청 빠르지? 되게 빠른데? 어. 이 런던아이 갑니다. Go go!
아이스크림 차 너무 귀여워. 와, 여기서 빅벤도 보여요. 드디어 크루즈 탑승. 일찍 도착했는데 누가 반대편이라고 해가지고 거기 왔다 갔다 하느라 결국에 명당 자리 못 앉았어요.
그 누구? It's me.
그래도 윗자리 착석했습니다.
Sam Wanamaker came to England hoping to find a monument to Britain's greatest playwright, Bill Shakespeare. Bascule Bridge, which means the two parts of the bridge can rise up over. Well done. I just see a big toaster, but what do I know? On either side of the railway, you've got the Golden Jubilee footbridges. Hello. Attention, earn us all some good luck. Hello, people on Tower Bridge, give us a wave. Lovely stuff. You've got friends in high places. But you can go on the Golden Lines today. They currently run wheel. Cantilevered means it's supported on just one side, and this is an observation wheel as the pods are on the outside. The rest of your time in London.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t's very kind, thank you.
혹시 런던 아이 무서우세요?
나 너무 높아. 어우.
못할 것 같아?
봐봐, 저거 너무 높아. 어우, 토할 것 같아. 진짜 보기만 해도 토할 것 같아. 어우, 머리 아파.
이거 봐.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내 앞머리 완전
밑에서 지금 너무 못생기게 나오잖아.
너 턱살. 좀
이케아다, 이케아.
분위기가 좀 다르네. 여기가 리버티 백화점이네. 여기는 이따가 들리자. 바로 찾았네. 슈프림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앞에 줄이 좀 있어요. 기다리는 중.
설레.
이제 다음이 저희 차례입니다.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잖아.
반팔이잖아, 이거. 바지도 멋있어. 어디가?
까비.
와, 스투시가 닫았어요.
백화점이 진짜 백화점 같지가 않다.
아, 신기하다.
사이드 뭐가 맛있대?
모르겠어. 쳐볼까?
아까 그 거기 본 거 있었잖아.
응.
아까 그거.
팝콘이 기본으로 나오고요. 요게 시그니처 도끼. 스테이크는 스테이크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 다른 거 시켜서 먹으라고 한 거거든?
ها؟ نا كردستاني.
뭐 먹을래?
이거 그린 샐러드 하나 먹고. 아, 진짜 무지하다, 무지해.
너무
요거 맥주는 그냥 시그니처 시켰습니다. 와우. 둘, 셋. <laughs> 맛있겠다, 근데. 이게 사이드. 썰어봐.
그냥 이거도 먹어봐.
진짜 맛있어.
يعني
Mashed potato. 대존맛.
عنابي عنابي.
다 먹고 지금 79.51파운드 나왔고요.
<laughs> 도끼 귀여워.
계산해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한 15만 원 정도 나옵니다.
아 근데
귀여워.
빨리 넣어서 먹어. 나는
아, 싫어, 안 먹어.
넣었어?
어.
넣어서?
아.
When we have tables available. It's just when we're full.
맛있겠다.
아니,
우와.
소호도 가봤고,
오늘 하루도 진짜 알차게 돌아다녔어.
소호도 가봤고, 뭐 지하철도 버스도 타봤고.
이제 집 앞에 마트 들렸다가 숙소로 들어갑니다.
진짜 러닝을 많이 한다.
응.
4개.
물 4개? 그래. 4개 사고.
아, 나 오늘 하고 오늘에서 내 어차피 내일도 부족하면 들어오면서 사자.
그래. 사고. 그냥 이거 하리보 믹스를 먹어볼까? 초코 믹스? 아몬드 크루아상 하나, 둘.
자기 여기 서봐. <laughs> 지금 시간 6시 58분.
너무 이른가? 나가기?
시차 적응을 못한 건가? 이 정도면? 그냥 힘들어서 잠든 건가? 하나, 둘, 셋, 출발! 커피 마시러 나갈라 했는데 비가 와요.
이 정도 비 오는 건 사람들 그냥 다 비 맞고 다닌다.
설탕.
그치?
설탕을 한번 뿌려 먹어보자. <laughs> 가보자. 이렇게 가기로 결정. <laughs> 여기까지만 이러고 가자. 저희는 지금 전철 타고 가고 있고요. 저희는 해리포터 스튜디오 입장권이랑 직통버스, 왕복 직통버스를 예약해서 지금 그 버스를 타러 빅토리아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떠신지요?
응?
해리포터 버스 찾았습니다. 이제 요거 타고 바로 갈 거예요. 드디어 해리포터 출발합니다.
민정아.
드디어 도착! 멋있다.
아, 스탬프가 있네. 7개 스탬프 다 찍어야 된다. 와.
Where are these spectacles?
아, девочка.
Here we are, in we come everyone, and thank you for your help. And yes, this is the one and only Great Hall. It was one of the first and one of the largest decks ever to be made, when it being driven up into Azkaban.
들어오니까
When you see Harry, watch his
짱이다. 이거 봐.
Good. Classy. 핫도그.
<laughs>
38,000원. 38,000원.
이거 지금 핫도그랑 감자튀김 세트 그리고 요만한 버터 맥주 하나 해서 38,000원 나왔어요.
어이없어.
시작! 맛이 어떠세요? <laughs>
배 불러가지고.
뚱뚱이가 됐어. 다시.
저기 봐야 되는데.
우와, 대박.
나왔어? 그거 잘 맞춰서 넣어야 돼. 동그라미에. 나왔어? 버터비어. 응. 와, 도비 귀여워. 응. 응, 부엉이도 있어. 해리포터. 끝. 짠. 전 이제 구경 다 하고 이제 대기하고 있습니다. 10시 50분부터 입장해서 저희 나오니까 1시 반이에요. 그래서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고, 그래서 더 디테일하게 구경하고 설명 같은 거 다 듣고 이러시는 분들은 한 3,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렇게까지는 안 보고 그래도 너무 대충 둘러보지는 않고 잘 구경했습니다. 뭐가? <laughs> 시작.
오늘같이 좋은 날.
흔치 않아, 흔치 않아.
그래 지금 추우세요? <laughs> 저 너무 더워 보이는데.
아, 나 별로 안.
아니, 지금 날씨가 좋아졌어. 아침에 되게 추웠는데?
아침에는
진짜요? 저 1시에 일어났거든요.
비 오고 막 그래가지고 아침에 추웠어.
여기서도 1시에. 오늘 드디어 맛있는 거 먹는다고 좋아했어.
제가 이렇게 찍어드릴까요?
이거를?
몰라요, 그냥. 원래 뭐 신혼여행 좀 이렇게 찍지 않나?
그래요? 처음 듣는데?
아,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들고? 하나, 둘, 셋.
처음 듣는 것 같아.
원래 뭐 신혼여행 좀 이렇게 찍지 않나?
그래요? 처음 듣는데?
맛있어. 진짜 맛있다, 랍스타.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너무 커서요?
맛있어.
근데 랍스터가 훨씬 맛있죠?
근데 랍스터가 진짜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요. 저거는 어니스버거 더 맛있어요.
진짜?
네.
언니 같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한겨울에도 저렇게 입고 다녔어요.
운동을 저거밖에 안 하는 거예요?
저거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어,
근데 헬스장 가면 또 헬스장들이 엄청 많아요.
아.
언니 이런 건 안 해요?
<laughs>
<laughs> 너무 좋지 않대? 둘 다. 이제 뮤지컬 다 보고 드디어 숙소로 갑니다.